안녕하세요, funfunhan닷컴의 영댕입니다. 케이티의 인공지능 스피커 기가지니는 셋톱박스와 에이아이를 결합한 제품입니다. 말로 간편하게 티비를 제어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음성 명령을 통해서 음악을 듣거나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세이펜이라는 인공지능 홈스쿨 서비스를 추가했는데, 세이펜 도서에 세이펜을 터치하면 음성과 영상 콘텐츠가 티비에 표시됩니다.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도 흥미를 느낄 수 있는 학습 솔루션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동영상 리뷰에서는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지니 세이펜을 살펴보면 기가지니와 세이펜 그리고 전용 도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세이펜과 전용 도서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펜은 총 다섯 종류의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위쪽을 살펴보면 상태를 표시해주는 엘이디가 배치되어 있고 아래쪽 T 버튼을 길게 누르면 현재 배터리 상태가 표시됩니다. 옆쪽을 살펴보면 이어폰을 연결할 수 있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배치되어 있고 반대쪽 옆면에는 충전을 위한 마이크로 유에스비 커넥터가 배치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스피커가 탑재되었고 앞쪽에는 광학 센서가 탑재되어서 전용 도서를 터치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도서를 살펴보면 세이펜 로고가 배치되어 있는데 세이펜을 터치해서 도서를 인식시켜 줄 수 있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도서는 영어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세이펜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전용 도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세이펜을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니야, 세이펜 실행해줘.
세이펜을 연결 중입니다.
이때 세이펜의 전원을 켜면
세이펜, let's 영상 모드입니다.
연결되었습니다.
기가지니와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세이펜의 전원을 끄면
기가지니 세이펜을 종료합니다.
세이펜, see you later.
세이펜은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지니야,
세이펜, let's start.
세이펜 실행해줘.
English Monster.
세이펜을 연결 중입니다.
영상 모드입니다.
연결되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펜 로고나
English Monster.
북코드를 찍으면 세이펜이 동작하게 됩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Put on your
Hey, open your wardrobe.
Dress.
생각보다 동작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I
T-shirt.
I put on my t-shirt.
You look.
Face and body. Numbers.
기가지니 세이펜은 가정에서도 티비를 통해서 간편하고 흥미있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특히 교재 종류가 상당히 다채로운 편이기 때문에 영어는 물론이고 과학이나 수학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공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흥미를 느낄 만한 학습 솔루션을 찾는 분들에게 기가지니 세이펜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